안녕하세요. 제가 이거 프랑스에서 산 활인데요. 장난감 활. 여기 보시면 여기, 아이고, 여기 잡아당기시면 이렇게 딱 나옵니다. 아, 여기 맞추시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조준을 딱 해놓고 제가 오늘의 도전 저기 맞히기 한번, 아이고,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아! 의자 짜증나! 아! 한 번 더! 아, 두 개가 남았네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! 실패했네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 없어졌네? 여기 있었군. 여기 다시 꽂겠습니다. 여기를 이렇게 꽂고 여기도 하나 꽂고. 찢었다. 망했다. 찢어졌다. 여기다 끼고 보시면 또 가르쳐 드리는데요. 여기 꼭 이렇게 조준을 해야 돼요. 걸렸다. 됐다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아, 일어서도 해야겠다. 이거 진짜 불편하네. 이게 휘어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! 제가 활을 잘 못 쓰거든요, 원래. 미치겠다. 아, 이거 마지막인데? 아! 하나도 못했어. 아, 다시 써야 돼. 아, 이거. 조심. 아이고. 죄송해요. 제가 이거 활을 잘 못 쓰거든요. <laughs> 다시 한번 시도.
와, 보셨습니까? 방금 넘어져가지고. 아휴, 쟤도 넘어지고 저도 넘어져. 아, 미치겠다. 짜증나. 나 총으로 쏠래. 총이 제일 편해요. 보시면 너프건. 어? 왜 안 나가? 어! 안 떨어져! 여기 보시면 <laughs> 저기 제 걸렸어요. 어떡해요? 제 마지막 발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! 짜증나. 여기 버즈라이트이어 거 있는데요. 이게 되게 아! 이게 되게 힘들어요. 아! 아쉽다. 아. 오, 진짜 힘드네? 아! 어? 마지막 발이네요. 에이씨. 마지막 총! 자존심 상해. 나이스! 어? 어, 총알 없네? 나이스! 어? 실종. 마지막. 제가 프랑스에서도 여기 베이맥스 손도 아이고, 안 보이네. 베이맥스 손도 샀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걸 키겠습니다. 안 나가네. 마지막 배트맨 거. 기회! 아! 하나 더 있을까? 아, 미스터리 사건. 하나 더 있다. 총 하나가 남았네요. 이제 끝냈습니다. 아이고, 죽는 줄 알았네. 이거 이제 1편이었습니다. 다음에 2편 기대해주세요.